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집모아분양티비의 안팀장입니다. 오늘 여기는 인천 부평역 근처에 있는 신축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십구 층 백구십팔 세대로 시공된 쓰리룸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실사용 평수 삼십 평이 나오고 있고요. 부평역 인근에서 넓은 사이즈의 쓰리룸 현장을 찾는 분들에게 이 현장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삼억대에 만나볼 수 있는 쓰리룸 현장인데요. 실입주금 사천이면 입주 가능한 현장입니다. 주차장도 자주식 주차장으로 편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한 동이지만 규모 있는 현장을 찾는 분들에게 이 현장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실입주금이 적으신 분들에게도 적극적으로 이 현장을 추천드리는데요. 가전제품이 풀 옵션이 가능한 현장입니다. 여긴 지하주차장인데요. 지하 삼 층까지 자주식으로 주차할 수 있도록 지하주차장이 넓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넓게 시공이 되어 있어서 트럭도 충분히 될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거실입니다. 거실 사이즈 삼 미터 구십이 나오고 있고요. 육 인용 소파 놓을 정도로 벽 길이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층고는 이 미터 사십오가 나오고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은 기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의 향은 남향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막힘이 없는 현장이고요. 큰 대로변을 끼고 있는 현장입니다. 여긴 넓은 주방인데요. 국을 데필 수 있는 원쿡탑이 시공이 되어 있고 디귿자로 싱크대가 넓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도 상부장, 하부장 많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양문형 냉장고 두 대 배치 가능한 구조입니다. 요즘 유행하고 있는 비스코프 냉장고 삼 종 세트도 충분히 배치 가능하고요. 넓은 주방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안방입니다. 안방 사이즈 사 미터가 나오고 있습니다. 대형 드레스룸이 있는 넓은 안방입니다. 창문의 향은 남향이고요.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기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여긴 드레스룸인데요. 디귿자로 시스템 옷장 놓을 수가 있습니다. 드레스룸 깊이는 이 미터 칠십이 나오고 있습니다. 사계절 옷 모두 거치 가능한 넓은 사이즈의 드레스룸입니다.
드레스룸이 꼭 필요하신 분들에게 이 현장을 추천드리고요. 분양가격 삼억대에 만나볼 수 있는 실사용 평수 삼십 평의 신축 현장입니다. 여긴 안방 화장실입니다. 안방 화장실에서도 샤워할 수 있도록 해바라기 샤워기가 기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넓은 안방 화장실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여긴 두 번째 방인데요. 두 번째 방 사이즈가 정말 넓습니다. 사 미터 이십이 나오고 있습니다. 대형 침대 놓고도 책상과 옷장 충분히 배치 가능한 넓은 사이즈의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사이즈 사 미터 이십이 나오고 있습니다. 두 번째 방 앞에 팬트리 공간이 있는데요. 팬트리 공간도 깊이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한 평 정도 되는 넓은 사이즈의 팬트리 공간입니다. 수납 공간이 많이 필요하신 분들에게 이 현장을 적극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여긴 세 번째 방입니다. 이 미터 팔십이 나오고 있습니다. 세 번째 방도 침대, 책상, 옷장 충분히 들어갈 수가 있고요. 세 번째 방에서 나갈 수 있는 다용도실입니다. 여긴 메인 화장실입니다. 문턱 없이 시공을 해놨고요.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 포세린 타일로 고급스럽게 시공된 넓은 사이즈의 메인 화장실입니다. 욕조가 필요하신 분들은 기성품을 사셔서 놓기만 하면 사용 가능한 넓은 사이즈의 메인 화장실입니다. 세면대와 양변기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 현장은 부평역 이용 가능한 백구십팔 세대로 시공된 쓰리룸 현장입니다. 실사용 평수 삼십 평이 나오고 있고요. 대형 드레스룸이 있는 현장입니다. 주방도 대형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정남향으로 시공된 막힘이 없는 현장입니다. 부평역 인근에서 가성비가 가장 좋은 현장인데요. 삼억대에 만나볼 수 있는 실입주금 사천이면 입주 가능한 현장입니다.
주차장도 기계식 주차장 한 대 없이 자주식 주차장으로 넓게 시공된 신축 현장입니다. 이벤트로 가전제품을 풀 옵션으로 드리고 있는 현장입니다. 영상을 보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